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우리 강도사님은 친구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 오늘 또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텐데요. 우리 예쁜 자세로 옷도 잘 갖춰 입고요. 성경책도 준비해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얼른 가지고 오세요. 그럼 우리 찬양하며 같이 예배 드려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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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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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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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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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오늘의 말씀, 감사하며 드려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은 소풍 갈 때 아니면 여행 갈 때 엄마가 도시락을 싸준 적이 있나요? 도시락에 무엇을 넣어가죠? 달걀말이? 소세지? 맞아요. 우리는 맛있는 음식을 도시락으로 챙겨가면서 이렇게 생각해요. 히히, 나중에 도시락을 친구들이랑 서로 나눠 먹어야지. 자기의 것을 나누어 준다니 정말 멋진 생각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자기의 도시락을 주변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먹은 한 아이가 나온대요. 그런데 이 아이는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무려 오천 명과 자기 도시락을 나눠 먹었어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와글와글 북적북적 세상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예수님이 우리 마을에 오셨어. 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려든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고쳐 주셨어요. 사람들은 감사하며 찬양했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네. 이렇게 감사하며 예수님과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꼬르르륵 저녁이 되자 모여있던 사람들은 배가 고파졌어요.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그러자 빌립이 대답했어요. 예수님, 돈이 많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을 수 있는 떡을 사기에는 부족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사람들은 많은데 먹을 것이 없대요. 이때 이 이야기를 들은 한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는 예수님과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생각했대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해 주셨어. 또 예수님은 아프고 병든 우리들을 고치고 위로해 주셨어. 예수님은 너무나 감사한 분이야. 비록 나에게 이 엄마가 싸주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지만 이거라도 예수님께 드릴 거야. 예수님 감사해요. 그리고는 말했어요. 저기 안드레 아저씨, 이거.
아이는 안드레에게 예수님께 자신의 도시락을 드리고 싶다고 했어요. 그러자 안드레는 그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갔어요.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음식으로는 여기 있는 사람들을 다 먹일 수는 없어요. 안드레는 이 작은 도시락으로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냐며 걱정했지만 예수님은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모여있는 사람들을 잔디 위에 앉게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가 두 마리 든 도시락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어요. 어, 제자들은 사람들이 그것을 먹을 수 있도록 떡과 물고기를 넉넉히 나누어 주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떡과 물고기가 줄어들지 않고 계속 나눠줄 수 있었지 뭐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누어 주신 떡과 물고기를 맛있게 먹었어요. 우와, 정말 맛있다. 배부르게 잘 먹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다 가져오라고 하셨어요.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하나, 둘, 셋, 넷, 우와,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었어요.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었대요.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은 이 배부르게 먹고도 남은 음식들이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찬 것을 보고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신 것이었어요.
이 모든 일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죠? 맞아요. 한 아이의 감사로부터 시작되었어요.
한 아이가 감사하며 자기의 조그마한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을 때 예수님은 그것이 너무 작다며 나무라지 않으시고 귀하게 여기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의 생명의 사역을 위해 사용하셨어요. 친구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비록 키도 작고 어리지만 우리가 가진 아주 작은 것을 예수님께 감사하며 드릴 때에 예수님은 그 작은 감사를 통해 일하시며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렇다면 친구들, 우리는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께 감사하며 무엇을 드릴까요? 작아도 괜찮아요. 보잘것없어도 괜찮아요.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기쁘게 받으시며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세요. 정말 중요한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언제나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것을 드리며 예수님께 한 발자국씩 다가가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강도사님과 같이 기도해요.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진 것이 작은 것들밖에 없지만 그것조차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 그것을 받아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일을 이루어 주세요. 나에게 받은 예수님 주신 그 생명을 이제 주님께 드리길 원하오니 하나님 그것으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복음 잘 전하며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는 멋진 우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말씀처럼 작은 것을 예수님께 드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귀하게 쓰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한 주를 살아요. 이번 주는 오로라 십일월 셋째 주예요. 우리 한번 내용을 볼까요? 짜잔! 이렇게 말씀도 있고 활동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과 재미있게 오로라 하면서 또 가정예배 드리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나는 무엇을 드리지 생각하는 한 주 보내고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죠? 즐거운 활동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우리 어떤 활동을 할까요? 네, 한번 살펴볼게요. 우와, 짜잔! 네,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했죠? 우리가 아무리 조그만 것이라도 감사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네, 우리 이 오병이어 잘 오려보아요. 네, 이 활동지는 오늘 말씀 링크 밑에 클릭하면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필요한 준비물은 가위하고 풀. 네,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시작해 볼게요.
네, 친구들 다 오렸나요? 네, 이제는 이 빵과 물고기를 바구니 안에 넣어 볼 거예요. 짜잔, 이렇게 넣어 볼 건데, 어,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빵과 물고기를 이 위에 놓으면 바구니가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빵과 물고기가 바구니 안에 들어가 있는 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물고기를 요 바구니 모양대로 요렇게 잘라줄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보아요. 이렇게 바구니 모양 따라서. 네, 우리 친구들 잘 붙였나요? 그러면 우리 빵도 똑같이 해보아요. 빵도 여기다 이렇게 대보고 여기 있는 선을 한번 생각하면서 가위로 잘라줄게요. 여기 보면 오병이어 이야기 요 스티커가 있죠? 요것도 전도사님과 함께 붙여주도록 해요. 요거는 요쪽에 이렇게 붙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병이어 이야기 완성! 네, 우리 친구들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네, 우리가 만든 이 오병이어 바구니 기억하면서 볼 때마다 아, 내가 하나님에게 조그만 것이라도 감사해야 되겠다 기억하면서 우리 감사하는 한 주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